안녕하세요. 십만이 용입니다. 여기 새벽부터 설악으로 운동 왔습니다. 운동. 바위산이 보이고 저쪽 보이는 면이 귀때기청입니다. 귀때기. 감투봉 있고 귀때기청 있고. 지금 계단이 고무계단. 새벽 껌껌할 때부터 지금 한참을 올라왔습니다. 지금 단풍 시즌은 다 끝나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는 인원이 아침에 총계가 다섯 명, 저 앞에 두 명 가시네. 에, 에, 동료들하고 어, 시원하게 오늘 뭐 바람도 많이 불지 않고 시원합니다. 등산하기 딱 좋고 단풍은 아예 없습니다. 다 떨어지고 뭐. 제가 이 설악을 다니면 이 돌계단이 없을 때 없을 때부터 많이 다녔는데 이 돌계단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놔놨는지, 돌계단을 밟고 다니면 참 무릎이 좀 피곤하죠. 흙길이 있을 때가 참 좋았었는데 지금 제가 이 산행 시작을 한 지 거진 이 설악이 거진 오백 번이 넘을 겁니다. 오백 번. 최고의 기록이 육 일에 대청봉을 다섯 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육 일에 다섯 번 찍고 에, 뭐 이렇게 내려온 적도 있고, 설악은 뭐 거의 저희 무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어느 정도 설악을 자신을 하냐면은 눈 감고 헬기에 태워서 아무데나 밤에 내려놔도 찾아오는 위치에 딱 찾아갈 자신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설악은 제가 참 많이 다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설악은 좀 험한 산이죠. 악자 들어가는 산이 더 험하다고 하는데 험하긴 험하죠. 저는 뭐 밑에 쪽 충청도 이런 쪽으로는 거의 뭐 잘 안 내려가니까 강원도만 들고 파는 놈이라 강원도 쪽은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닌 것 같습니다. 산과 함께 한 세월이 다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산은 언제도 언제라도 조심해야 되고 항상 조심해야죠. 산은 자신이 붙었을 때 가장 또 위험하기도 하는 거 있고, 항상 설악산은 위험 요소가 참 많은 산입니다. 미끄럽기도 하고 또 저 같은 직업인들은 직업인들은 뭐 말할 것 없이 더 위험한 그런 일들을 많이 겪죠. 그러면서도 그 속에서도 다 헤쳐나가고 그런 일들이 참 많은 게 설악산입니다. 골짜기 골짜기마다 좀 많은 위험 요소가 많은 곳이죠. 오늘은 그냥 동료들과 워킹 산행으로 다녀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laughs> 산꾼이 또 워킹만 될지 말은 그렇게 하고 올라왔는데 또 눈이 자꾸 옆으로 가고 새고 씻고 뭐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기는 게 산꾼의 마음이겠죠. 에... 이제 슬슬 날이 밝아오기 시작을 합니다. 해가 아침에 떠오르기 시작을 했는데 조금 이제는 환해지고 경치도 좋아지고 뭐 그렇습니다. 설악 한계령 주차장에 뭐 주차하는 곳은 뭘 주차를 하지 말라 그러는 건지 뽕으로 다 박아놔 가지고 뭐 택시를 타야 되는 둥 말이 많은데, 저희는 그냥 한쪽에 세워놓고 올라왔습니다. 빈 공사 구간에 그냥 대충 틱 세워놓고 들어왔습니다. 택시비도 만만치 않더군요. 오색에서 올라와 가지고 타려니까 그것도 그렇고 그냥 공사하는데 옆에 그 자리가 있길래 그냥 세워놓고 올라왔습니다. 아침 일찍 오면 그 자리는 항상 지금 십일월은 항상 그 자리가 비어 있을 것 같습니다. 말하는 사이에 저놈들은 아주 빨리 가버리네. 흙길을 걷는 게 참 얼마나 좋은 산행인지 이 설악에서는 많이 느낍니다. 돌이 많으니까, 돌길이니까 이 흙길을 밟는다는 게 얼마나 사람한테 좋고 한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돌을 놓을 수밖에 없겠죠, 여기는. 이쪽에 이제 옛날에 여기가 우물이 있었던 곳인데 계단이 이렇게 돼 있고 토사가 함몰되면 내려와서 되면서 우물이 없어졌어요. 옛날에 여기는 우물이 있어 가지고 어, 약수물도 한 잔씩 먹고 지나가던 자리인데 그런 자리는 이제 다 없어져 버렸네요. 약수를, 약수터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조금 설악을 다닌 사람입니다. 또 이제 돌계단이 계속 올라갑니다. 맑아지고 멋진 풍경 있는 곳에서 한번 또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에, 삼거리에 올라왔습니다. 저기가 에, 저 밑에 쪽이 이제 백담으로 내려가는 계곡이 되고, 저쪽 우측이 중청, 대청으로 이어지고 소청 쪽으로 내려가고, 저쪽 밑에가 이제 봉정암. 마등령은 안 보이네. 그런 쪽이 되고, 저 나무 밑에 까마귀가 아, 어, 반겨주네요. 먹다 남은 거 좀 얻어 먹으려고 조금 이따 좀 먹이 좀 줘야 되겠습니다. 이쪽 골짜기가 산양보호구역, 산양들이 많이 서식한다고 하죠. 저 골짜기 밑으로 돌아서 저쪽으로 한 골 넘으면 오세암, 영시암 쪽으로 내려가고, 그 밑에 백담사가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되고, 저 좌측이 기대기청. <laughs> 단풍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풍철에는 한번 꼭 오고 싶었는데 단풍 지나서 한번 보게 되네요. 아, 이쪽으로 돌아서 아, 중청으로 해서 대청까지 해서 다시 턴해서 아, 한계령으로 돌아오는 어, 산행 코스입니다. 오늘 바람은 아주 시원하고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아주. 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경치 구경하면서 설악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경치 좋습니다. 저 기대기봉. 아, 이쪽이 저쪽 계곡이 흑선동 계곡 되겠죠. 그쪽으로 쭉 내려가면 백담이 보이는 데고, 아, 기대기청이 오늘은 바람 한 점 없어 가지고 기대기가 잘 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한계령 방향으로 내려가고, 저쪽이 이제 전봉산 쪽이 되겠죠. 큰 전봉, 작은 전봉이 딱 눈에 보입니다.
큰 전봉산에서 옛날에 좋은 것들이 참 많이 나왔죠. 작은 전봉 저쪽이 이제 기둔이 되겠죠. 기둔이 필리악수가 저 뒤쪽이 될 것이고, 지금은 뭐 안개가 가려서 잘 보이질 않습니다. 큰 전봉산이 완만하게 보입니다. 위에서 보이니까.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오!
낙엽이 우수우수. <laughs> 낙엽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풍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너무 멋있다.
흑선동 계곡 쪽으로 지금 해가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운동 삼아
노화돼가지고 다 죽었네.
그냥 걷습니다. 바위가 참 멋있습니다. 참 이거 돌 깔으면서 어른들 고생 많았을 것 같습니다. 죽은 나무도 많고, 이런 게 측백나무라 그러죠. 측백나무. 한 곱이 더 돌아치니까 아, 해가 많이 떠올랐네요. 아침에 올라오면서 환자가 하나 있어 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 며칠 전에 눈이 와가지고 아직 이런 바닥에 얼음이 그대로 있습니다. 눈, 눈발도 있고 미끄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대충 전화를 못 하셨네.
살,
아침에 본 양반들 양반
어, 아침에 그분들 아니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아니, 살 찍는다고 저기 계속.
아, 그래요? 나는 오늘 못 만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우리가 인원이 다인가 봐요, 오늘 설악산에.
대충 보면 좀 많지 않을까 싶네요.
단풍이 떨어져서
가, 이 새끼야, 그만.
커! 커! 먼저 가!
이야, 저 밑으로 내려가서 그 골짜기로 내려가야 백담입니다.
아직도 찍어?
우와. 설악산은 바위산입니다. 바위산. 험한 산이죠, 험한 산. 계단 놓으면서도 고생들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뭐?
주목나무는 뭐 살아 이천 년, 죽어 오천 년 사는 것 같습니다. 어, 땅에도 지금 얼음이 살짝살짝 있어가지고 미끄러워.
아까 저기는 똥이 되는 게 아니, 안, 안 녹았잖아요.
예, 예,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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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
나중에 편집으로 하고 계속 찍어.
아이, 우린 그런 편집 이런 거 모릅니다. 그냥 들이대는 대로 나갑니다.
참, 뭐, 안 잘하네.
<laughs> 또 노래 한 곡 불러보지.
이야, 이 주목나무 끝내주네. 아무 때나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멋있다.
야, 어떨 때 내가 이 저쪽 태백 쪽에서 봤는데 이런 주목나무에도 이 목청이 들어가. 목청.
목청이요?
예, 많이 들어가. 이 주목나무가 가운데 다 비었어, 대부분.
마, 많이 졌으니까.
예, 주목나무들이 대부분 속이, 속이 비어.
야, 이거는, 자, 속이 좀 안 뺐을 것 같아.
예. 이건 완전 어르신이야. 우리 뭐 수십 배로 오래 살으신 분들이야.
근데 이거는 가구용인데?
예. 가구용?
<laughs> 똑같았으면 가구용이야.
이
무늬가 좋지. 끝내주는 가구용.
꽉 찬 주목을 보기는 쉽지 않아요, 보면. 아, 이거 해가 이제 따뜻하게 내리쬐입니다. 오늘 저분들을 엄청 멀리 가셨는 줄 알았는데 우리가 추월했네.
아까 삼거리에서 떠든 분이 저 두 분이었나 보네.
예, 아, 우리도 잠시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가 어, 정상에서 바라보는 한계령에서 올라와 가지고 보는 석고동 골입니다. 석고동골. 아유, 한없이 내려가네. 저 밑에가 흘림골 정도 되겠죠. 예, 한없이 내려갑니다. 뭔 산에 뭐 돌밭이고, 이 석고동골의 좀 이 특이점은 저 중간쯤 가면은 동글동글한 돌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름, 겨울에 눈밭을 지나갈 때는 크레스바위 조심해야 된다. 빠지면 사람 빠져나오지도 못합니다. 그런 구간이 좀 있습니다. 겨울 산행, 어, 비탐은 꼭 하시면 안 되는 골입니다, 여기가. 네, 고맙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귀때기 떨어져 나간다는 귀때기청입니다. 저쪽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그 앞쪽에 있는 게 작은 귀때기. 좌측으로 돌면은 에, 감투봉으로 해서 장수대로 해가지고 직진하면 십이선녀탕 그쪽으로 나가게 되는 건데, 오늘 아쉽게도 아, 환자 발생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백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검증된 사람하고만 산에 같이 와야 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 설악산은 추워야 제맛인데 단풍은 일도 없고 오늘도 시원합니다. 아침에만 살짝 쌀쌀하고 덥습니다. 더워. 아, 우통 벗고 걷고 싶은 그런 날씨입니다. 아휴, 후딱 내려가서 아이, 속초 가서 물회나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